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모두 함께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후 달집살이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다음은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동구문화원 지종찬 문화원장님을 모시고 덕담을 잠깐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동구문화원 지종찬 문화원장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아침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와서 이 행사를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 다행히 이렇게 비가 멈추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행사를 진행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궂은 날씨에도 정월대보름 행사장을 찾아주신 동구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주민과 함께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우리 정천석 동청장님 네 분, 김영훈 국회의원님 네 분, 정영훈 동구의 의장님을 비롯하여 우리 시구 의원님들도 자리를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동구 관내 각 기관 단체장님들도 자리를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안혜대 전 국회의원님과 우리 권명호 청장님도 자리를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황보상주 상준 동구지회장님도 또 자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위해 많은
아이고, 나는 뭐 우리, 우리 동네에서 다 오신 줄 알았더만 반 정도는 대구, 대구에서, 대, 저 대전에서 많이 오셨네. 에? 금년에, 금년에 달집은 특별히 저, 한, 한 삼십 년 동안 계속 이 달집만 지어오는 앞으로 향후에 국가문화재로 등록받을 윤태명 그 달집 짓기의 목수가 지었어요. 이 달집을. 그래서 예, 앞으로는 아마 전국에 이름이 나가지고 불려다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달집이 진짜 멋있고 금년에 아마 달집을 보고 달집 태우면서 소원을 비는 우리 주민들은 애군이 거진 다 소멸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 지종찬 대회장, 문화원장 또 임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고생을 하시고 어, 가뜩이나 다 어렵는데 아마 우리 지종찬 어, 대회장께서는 개인 돈도 좀 많이 투자했을 거예요. 어, 기업에서도 또 마을금고에서 농협에서 어, 이렇게 많이 협조를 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 우리 동구 지역이 많이 경제가 어렵는데 에, 오늘 달집 태우면서 액운을 다 날려보내고 복을 불러와가지고 여러분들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동구 지역도 이제 위기를 서서히 벗어나고 있고 어, 금년 후반기 내년 초 되면은 에, 우리 이제 에, 케이블카도 시승을 좀 하고 어, 전국의 방방곡곡에 계시는 일가 친척인데 우리 동네 놀러 오시라고 전화도 하시고 그렇게 많이 이 손님들 불러들여 가지고 우리 지역에 에, 이 주민들 손님들 많이 오면은 골목 상권도 좀 살고 어, 그래서 우리 주민들의 얼굴에 환한 웃음꽃이 피시면 좋겠습니다. 아, 금년에 에, 대보름 맞이하면서 큰 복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덕담해주신 정천석 동구청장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울산하고도 동구 대왕암이 바다, 바라다 보이는 일산 해수욕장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일 년하고 삼백육십오 일 무병무탈하시고 늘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아침에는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비가 그쳤습니다. 이 비를 그치게 한 것은 바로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의 마음이, 간절함이 비를 그치게 만들었습니다. 이 간절함이 이제 우리 동구의 힘들었던 과정들을 넘어서는 그런 소망으로 이어지기를 함께 마음을 모아봅니다. 참으로 곳곳에 많이도 울었고 많이도 아팠습니다. 곡절 없는 삶이 있겠냐고 얘기하지만은 정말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고 다들 이야기하십니다. 이 어려움 넘어서고 이 어려움 극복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있는 사람들이 좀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진 사람들이 좀 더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구가 늘 그렇게 왔듯이 국가적으로 효자 산업이었고 많은 노동자들의 희생으로 만들어 온 도시였습니다. 그 아픔 넘어설 수 있도록 정부도 울산시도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곳 동구에 새로운 희망을 만들 수 있도록 모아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저도 그 길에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올 한 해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너무나 힘차게 좋은 말씀을 해주신 우리 김정훈 국회의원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동구의장 정용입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 추우시죠? 예, 그래도 비가 안 오기 천만다행입니다. 새벽부터 큰 행사를 두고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을 많이 하셨, 하셨는데, 특히나 이 비가 그친 거는 우리 정천석 동구청장님과 그리고 그 동구문화원 지종찬 원장님께서 공덕을 많이 쌓으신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 입춘이 지난 지 며칠 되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 그 정월 대보름 달맞이 행사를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축하 말씀드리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정천석 청장님과 동구문화원 지종찬 원장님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정월 대보름은 우리 일 년 동안 해야 할 일을 계획을 하고 또 새해 소망을 이루는 기원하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 모두 액을 내보내고 소원을 비는 그런 날인 만큼 우리 동구에도 이제까지 있었던 모든 액운이 오늘 이 보름달, 보름 달집과 함께 날려 보내시길 바라고, 우리 동구 주민들에게 근심과 걱정이 한결 더 가벼워지시길 바라면서 우리 여기 보름달과 같이 우리 동구의 미래가 환하게 밝아지기를 소원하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정용욱 동구의회 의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멀리 하늘 위에서 드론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달집 점화에 앞서서 장예식 동구문화원 정월대보름 행사 추진위원장님께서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집 채화에 함께 해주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달집 주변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점화봉을 받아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점화봉을 받았습니다. 두 학생과 네, 지금 채화된 불씨가 달집 채화를 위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채화된 불씨는 먼저 문화원장님께로 전달이 되고요. 전달받은 문화원장님께서는 좌우측으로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활활 타오르고 있는 채화된 불씨가 지금 계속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원장님께서 지금 양쪽으로 불씨를 이동을 해주시고요. 달집 점화를 하고 있는 내빈 여러분께서 함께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 구령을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불을 붙이셨으면 뒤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안전선 밖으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바람이 부는 방향 쪽에 계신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는 최대한 뒤쪽으로 물러나 주시고요. 안전을 위해서 주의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울산 동구 문화원 주최로 함께하고 있는 이천십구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 달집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여러분들의 나쁜 액운을 다 몰아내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아울러 우리 동구 문화원에도 올 한 해 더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이 담겨있는 달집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달빛이 정말 너무나 잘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달빛이 최고 갈등, 영혼을 다 물러나고 좋은 기운 가득하다고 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세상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모든 소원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천십구 주제로 함께하고 있는 이천십구 정월대보름 달맞이 행사, 이제 무대에서는 강강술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달빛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셨는데요. 무대에서는 강강술래가 이어지게 되니까요. 강강술래도 많은 분들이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